두 시간 전에 마감한 트레이더가 생생하게 전하는 글로벌 마켓 리뷰 델타원입니다. 우리 증시는 오전장이 갭 상승을 두고 등락을 거듭하였지만 장 막판에 눌려서 마감했고, 해외 증시는 나스닥 중심으로 눌림이 나왔지만 또 반등도 강하게 나왔습니다. 내일 논팜을 앞두고 시장이 긴장을 하고 있는데 트레이더의 관점에서 보면 논팜이 어떻게 나오든 시장은 연속적인 상승을 하기 어려워 보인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장중에 굉장히 강력한 매수세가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왜 그렇게 부정적으로 생각하는지 시장 대응 전략과 함께 이야기해봅니다. 먼저 아시아 세션 갑니다. 우리 증시는 갭 상승 출발하였지만 일 퍼센트도 안 되는 상승이 나왔고, 그마저도 초반에 잠깐 상승이 나왔을 뿐 외국인이 바로 선물 매도 공격을 시작하면서 지수를 지그시 누르기 시작했는데요. 외국인들은 현물 시장이 열리면서 매도 압력을 강화해서 사십 분 만에 전일 저가선마저 일시적으로 깨뜨리게 됩니다. 사실 삼백십구 점 칠공 포인트를 기록할 때의 시장 흐름은 아, 저건 좀 오버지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왜냐하면 이때 콜옵션 프리미엄만 오지게 죽였을 뿐 풋옵션 프리미엄은 죽었던 것이 다 살아나면서 전일이 해외 시장 변동성 하락을 전혀 반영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바닥을 찍을 때 외국인들은 부지런히 풋옵션을 매도하면서 이익을 고정시켜갖고 이후 조심스럽게 선물 매도 포지션을 청산하면서 지수 반등을 이끌어냅니다. 참 이것 보면 전문가가 참여한 시장과 리테일이 참여한 시장이 확절, 확실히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어제부터 국채 십 년물 선물 엘케이티비죠. 요거를 지금 모니터를 걸어놓고 있는데 어제 십 년 국채는 이 초반이 눌림 같은 게 없었어요. 갭상승 출발한 채 횡보를 하다가 주식시장이 안정을 찾으니까 오히려 더 올랐죠. 물론 주식시장이 오장에 밀리니까 채권시장도 장 마감 직전까지 버티다가 포지션 청산에 의해서 힘없이 하락하고 말았는데요. 어떻게 보면 채권시장은 기술적인 매매를 하기에 더 적합한 시장이 아닌가 싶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채권시장에 참여한 개인들이 적은 이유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시황에서 그런 얘기를 할 수는 없고, 여하튼 우리 증시는 오전장이 눌림과 반등, 그리고 오후장 들어서 눌린 것 모두가 현물시장 베이스로 움직였다기보다는 파생시장의 수급에 의해서 움직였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현물시장에서는 삼성전자의 매도가 무려 이천삼백억이나 쌓였는데요. 하지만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천구백억 넘게 매수가 들어왔죠. 사실 저는 에이치비엠이니 뭐 지에이에이, 에프티 이런 것 뭐 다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주가를 움직이는 여러 가지 재료들은 누가 어떤 스토리를 쓰는가가 중요하기보다는 어떤 돈이 그러한 스토리에 움직여서 exposure를 갖는지가 중요하다라고 보는데요. 지금은 강세장이라고 할 수 없어요. 그냥 일시적으로 쳐오르는 것이지, 하이닉스가 뭐 갭상승하고 강세를 보였다고 해서 계속 하이닉스 쳐질렀다가는 어느 날 케이세론을 처맞게 되는데 뭐 그냥 한 달 내내 올린 거 한 일주일 만에 빼버려요. 그런 게 요즘 시장입니다.
이 단기 매매를 추구하는 트레이더들이 어느 정도 정리되어야 시장이 안정적으로 올라갈 수가 있는데 대부분의 트레이더들이 지금 와이티디 수익률이 형편없는 상황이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단기 매매에 집착하고 있어요. 이른바 먹튀예요. 그래서 주가 지수가 마이너, 어, 와이티디로 마이너스로 전환한다. 그러면 그 해의 장은 포지션으로 길게 먹는 장 어렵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옵션 시장을 보면 마켓메이커들은 위아래 뚜껑을 점점 닫고 있는데 초반이 눌리면은 변동성이 죽지 않았지만 오전 열 시부터는 징그러운 횡보장에 들어서면서 변동성이 빠졌고 장마감 직전에 급락이 나올 때는 변동성이 다시 살아났어요. 그러니까 잔존 기간을 고려하면 여전히 양옵션 가격이 굉장히 뚱뚱한 상태입니다. 금요일에는 논팜도 있죠. 그래서 적극적인 옵션 발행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 같은데요. 하지만 논팜 이후에는 변동성이 강하게 풀어질 수 있다라고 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은 위쪽이 닫혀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풋옵션 내가격 미결들이 좀처럼 손절매가 나오지 않고 있는 상황에서 마켓메이커들은 고평가되어 있는 콜 클래스의 옵션을 고르게 팔아제끼고 있는데요. 이렇게 되면 뭐 논팜 할아버지가 온다 하더라도 일시적으로만 시세가 나올 뿐 모두가 기다리는 반등은 글쎄 이번 주는 좀 어렵다라고 보고 있어요. 이제 유럽 세션으로 넘어갈게요. 유럽 증시는 오늘도 반등에 실패했습니다. 하지만 조금 의외의 현상이 발견되었는데요. 지수가 하루 종일 등락을 거듭하면서 제자리에 맴돌았음에도 불구하고 변동성은 거의 빠지지 않았죠. 이게 유럽 마감할 때 나스닥이 꽤나 밀려 있었기 때문에 변동성이 버틴 거 아니냐 하실 수 있는데요. 꼭 그렇게만 볼 수 없는 것이 어제도 유로존 채권 시장은 반등을 했죠. 달러도 눌리고 그래서 외견상으로는 시장이 나름 버티는 것 같았는데 내용을 뜯어보면 아주 불안하기 짝이 없다라고 할 수 있어요. 어제 유로존 주식 중 무려 삼십칠 퍼센트 마이너스를 갭다운을 맞은 주식이 있는데요. 바로 알스톰이라는 주식이에요. 차트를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요 에이엘오에프피 알스톰이라는 주식인데 어, 좀, 좀 들어본 낯익다라는 생각이 드시나요? 예, 맞습니다. 이 한국 고속열차 초도분을 생산했던 뭐 열차 제작 업체, 뭐 차량, 뭐 여튼 이런 인프라 관련된 주식이에요. 이 알스톰이 실적이 폭망한, 폭망한 이유는 뭐 금리 상승도 그렇지만 유로존 재정이 쪼들리니까 인프라 투자를 줄이는 것이죠. 그래갖고 뭐 철도 놓을 것도 잘 안 놓게 되고 뭐 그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재고가 쌓이는 거고요. 이 투자자들이 괜찮을 거야 라고 생각하는 섹터들이 하나둘씩 망가져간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 제 주변에는 리츠에 거의 몰빵하다시피 하는 분도 계세요. 근데 상당히 심각하거든요, 지금 평가 손실이. 특히 국내 증시에 상장된 리츠는 냉정하게 보면 좀 부도덕한 운용을 하고 있는 것도 굉장히 많이 보여요. 이 뭐 케이티비보다 뭐 백에서 백오십 비피 더 준다고 리츠 투자하다가 지금 뒷목 잡고 있는데 이런 거 보면 참 안타깝습니다. 뭐 여하튼 다시 시장 이야기로 돌아와서 채권 시장은 오늘도 단기물 중심으로 반등이 나오면서 장단기 금리 역전 현상이 정상화가 진행되고 있어요. 요거죠. 투텐 스프레드 계속 이제 뭐 올라오고 있는데, 음, 사실 저는 채권시장보다는 통화시장이 신경 쓰입니다. 이틀 연속 달러가 눌리면서 달러가 고점을 친 거 아니냐, 뭐 이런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멕시코 페소화는 다른 비달러 바스켓들이 반등한 상황에서 오늘 얘만 마이너스 일 점 육칠 퍼센트 급락을 맞았죠. 이거는 올해 삼월에 에스브이비 사태가 발생하기 직전 수준까지 하락을 한 거예요. 즉 당장 비달러가 반등한 것이 그동안의 일방적 달러 강세가 진행되던 것에서 내일 논팜을 앞두고 좀 브레이크를 건 정도이지 아직 뭐 달러가 고점을 쳤다? 저는 이렇게 볼 수 없을 것 같아요. 어쩌면 금요일이 논팜에서 만약에 뭐 미국의 고용지표가 너무 잘 나왔다. 그러면 저는 황당한 달러 급등이 나올지도 모르겠어요. 그 외에 기름은 뭐 장중에 눌림과 반등이 이어졌지만 결국 다시 눌려서 마감했는데요. 이렇게 기름이 주봉상 장대 음봉이 확정된 상황에서는 저가 매수가 아주 조심스러워요. 무조건 트레이딩 buy로 접근해야 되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변동성을 이용한 매매를 해야지 뭐 바닥도 안 다졌는데 롱포 잡고 밀었다? 이러면 손절만 반복하게 됩니다. 최소한 일봉상 작은 양봉이라도 하나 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롱을 쌓기 시작해야지 아직 뭐 음봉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에서는 섣불리 바닥을 예측해서 들어가면 위험합니다. 자, 이제 미국 세션 넘어갈게요. 미국 지수 선물은 전일 급등 마감한 상황에서 유럽 세션 초반에 나스닥 중심으로 제법 큰 등락이 있었는데요. 뭐 다우나 에스앤피, 러셀이 별다른 움직임을 보이지 않는 상황에서도 나스닥 선물만큼은 유럽 세션에서 만 사천구백오십팔 포인트까지 상승한 등 비추세는 비추세인데 어, 장중에 매수에 참 강하게 들어온다라는 것을 볼 수 있었어요. 하지만 본장 개장 후 약 십 분 동안 나스닥 선물이 방향성 타진을 하다가 열 시 사십 분부터 본격적인 하락 추세가 시작되었는데요. 이 하락은 유럽 마감 때까지 이어지면서 나스닥 선물은 전일의 양봉을 거의 다 누르는 그런 하락이 나오게 됩니다. 시장이 하락한 이유에 대해서 뭐 이런저런 이야기가 있겠지만 트레이더의 관점에서 보면 그냥 뭐 전일 과하게 눌러놓은 것에 대해서 어, 아, 과하게 나스닥을 당겨놓은 것에 대해서 차익 실현 매도가 있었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어제 멤버십 게시판에서 나스닥이 만약에 눌림이 나온다라고 하면 러셀이나 나머지 종목들이 상대적으로 덜 빠진다. 이거는 기술적 눌림이라는 얘기를 했었고, 반대로 나스닥보다 러셀이나 뭐 이런 것들이 더 강하게 하락한다. 그러면 이건 진짜 하락이니까 조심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요. 자, 그렇게 판단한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지금 이 시장을 주도하는 어떤, 어떤 하락 사이클이 있다라고 보는데, 이거는 저는 뭐, 뭐, 미국의 뭐 고용보고서, 뭐 ADP 고용보고서, 뭐 논팜 이런 거 아니라고 보고, 지금 저는 걱정되는 건 유로존 장기 채권을 계속 보고 있어요. 유로존 장기 채권 가격의 하락이 미국 장기 채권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보고요. 또 이게 하이 일드 채권에도 영향을 미치고 또 러셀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어서 이런 게 하나의 하락 사이클이라고 보는데, 그 사이에서 나스닥만큼은 일종의 그 세이프 헤이븐 역할을 하고 있죠. 그래서 전체 시장이 망가지는 사이클이 진행되는 중에서 나스닥 매수가 막 들어오면서 하락 속도를 조절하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하락 사이클이 멈춘다? 그러면 뭐 어제 같은 경우에는 러셀이 얼마 안 빠졌거든요. 그러면 이럴 때 나스닥은 시장 방어의 역할을 다 했기 때문에 오히려 러셀이 상대적으로 덜 빠질 때 나스닥은 금당을 맞을 수 있다. 이렇게 본 거예요. 실제로 어제 나스닥이 약 두 시간 동안 하락을 해서 마이너스 일 점 이 퍼센트 이렇게 하락을 해서 바닥을 한참 헤매고 있을 무렵 러셀이나 에스앤피는 생각보다 하락폭도 적었죠. 그리고 먼저 반등이 시작됐어요. 그래서 나중에 나스닥을 끌어올리게 되었는데요. 새벽 두 시 십 분경 시장이 더 이상 하락하지 않고 거래량이 크게 터지면서 강력한 반등을 하니까 러셀은 나중에는 플러스 영 점 사 퍼센트까지 상승했죠. 또 에스앤피도 플러스권 돌게 됩니다. 그런 가운데 나스닥은 오후에 간신히 플러스를 일시적으로 넘겼긴 했지만 그래도 장마감 후에는 눌림을 맞게 됐어요. 그래서 어제의 시장 흐름에 대해서 뭐 신규 실업수당 청구건수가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한 것은 좀 의미가 없다고 보고, 금요일에 있을 논팜을 앞두고 시장이 기술적인 숨고르기를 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시장이 반등을 했지만 여전히 변동성은 거의 빠지지 않았는데요. 나스닥이 아무리 뭐 일봉상 양음 양음 왔다 갔다 하고 있다지만 냉정하게 보면 그냥 구월 이십일일에 그 첫 하락이 세게 나온 뒤로 백이십일 선에서 그냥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것에 불과합니다. 금요일에 논팜이 어떻게 나오든 시장이 반등을 하게 된다. 그러면 일시적으로 변동성 눌림이 나오면서 다음 주에도 조정이 미뤄지겠지만 금요일에 만약에 시장이 하락하게 된다. 그러면 나스닥은 만 사천육백 포인트는 물론이고 어쩌면 검은 월요일이 나올 수도 있어 보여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아직 변동성이 빠지지 않는다라고 보는데요. 또 재미있는 것은 이게 one day 변동성이죠. 어제 십구 점 사팔까지 스트레이트 상승을 했어요. 반면에 이 구 일 변동성은 뭐 얼마 못 올랐죠. 그리고 뭐 십팔 일 변동성도, 아니 이십팔 일짜리도 그냥 제자리입니다. 물론 변동성이 절대 빠진 건 아니에요. 자, 근데 one day 변동성에서 어제 롱이든 숏이든 무지하게 들어왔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만큼 논팜이 중요하겠죠. 사실 저는 논팜이 중요하다기보다는 논팜에 대한 시장 참여자들이 반응이 더 중요하다고 봐요. 뭐 채권 시장이 또 급락을 할지, 그리고 비달러, 아, 달러가 급등할지, 요거를 좀 제일 눈여겨보고 있습니다. 자, 개별 종목에서는 테슬라와 엔비디아가 또 시장 방어 역할을 했어요. 그런 가운데 이 워런 버핏이 워너비인 코카콜라는 무려 마이너스 사 점 팔 퍼센트 하락을 했어요. 코카콜라 차트 한번 볼게요. 요거는요. 야, 이게 오 년짜리인데 드디어 오십오 달러에서 강하게 부러졌어요. 이게 사 점, 어, 사 점 팔 퍼센트 하락이 나왔는데 이 가치주라는 것도 저렇게 무섭게 빠지는구나 라고 생각이 되실 거예요. 뭐 뉴스 플로우로는 비만 치료제 열풍으로 달달이들에 대한 쇼핑 수요가 감소했다 라고 해서 하락했다고 하는데, 사실 그런 이슈 말고도 지금 단기금리가 오 퍼센트잖아요. 오 퍼센트가 넘는데 이 주가가 치고 가지 못한다면 코카콜라 같은 배당주가 아무리 배당 많이 준들 오 퍼센트 이상 주겠냐 이거예요.
그래서 그런 논리로도 이 배당주들이 빠진다라고 보는데요. 자, 그런데 뭔가 상식이 깨진다라는 생각이 들지 않으시나요? 그동안에는 고금리 시대에 경기 민감주나 뭐, 어, 그런 것들은 이제 버티지 못하고 무너, 무너질 것이니까 경기 방어주, 뭐 배당주 이런 걸 사야 된다라고 했는데 요즘 시장 흐름은 이 테크세븐이 시장을 방어하고 경기 방어주는 맛이 가고 있죠. 그래서 참 어느 때보다도 시장이 어렵게 느껴집니다. 아, 하나 더, 파페치가 또 마이너스 사 점 칠 퍼센트 하락을 해서 구월 이십오일에 기록한 저점에 가까워지고 있는데요. 야, 이러다가 이거 penny stock 되는 건 아닌가 모르겠어요. 그러나 아직은 시장이 패닉이 아니라고 보기 때문에 파페치를 신규로 매수하는 것은 최대한 자제할 생각입니다. 그래도 괜찮은, 어, 괜찮다 싶은 가격이 되면 담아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시장 총평하면서 대응 전략 이야기하겠습니다. 우리 증시는 야간 선물이 올랐다 하더라도 큰 폭이 반등은 어려워 보이고 오히려 장중에 계속해서 등락만 거듭하면서 프리미엄을 빼는 시도가 있을 것으로 보여요. 왜냐하면 여전히 양옵션 프리미엄이 너무너무 비싸기 때문인데요. 특히 오후장에 눌러놓을 때 장중에 감소했던 변동성이 또 확 살아나 버렸죠. 자, 그런데 해외 시장에 그 오늘 밤에 논팜에 민감하게 반성, 아, 민감하게 반응할 가능성이 높죠. 해외 시장도 지금 변동성이 죽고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시장 또한 최대한 변동성을 살려두었다가 월요일에 큰 갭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자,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승은 제한되어 있을 가능성이 커 보이고요. 마찬가지로 하락도 제한되어 있다고 보지만 그래도 유리하다는 것은 하락 쪽이다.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장중에 방향성을 추구하는 플레이어, 플레이어들은 비추세로 대응한 것이 좋겠고, 혹시라도 이 자리, 그러니까 종합주가지수 이천사백 포인트가 바닥이라고 생각해서 롱 포지션을 잡는 것은 조금은 더 기다리는 것이 좋겠습니다. 해외 시장 또한 마찬가지로 어제 나스닥 선물을 눌렀다가 끌어올려버렸죠. 그래서 논팜이 반응이 매우 중요해졌는데 하락을 보는 입장에서 인위적인 반등을 한 이상 지표에 대해서 시장이 아주 긍정적으로 해석한다 하더라도 이미 시장 방어에 투입된 물량이 익절성 청산이 나올 가능성이 커 보이고요. 반대로 지표 발표에 대해서 시장이 하락으로 반응할 경우 이 구간에서 오랫동안 수렴했기 때문에 본격적인 하락 추세가 시작된 어떤 출발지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또 주말도 앞두고 있죠. 그래서 포지션 청산을 원하는 쪽에서 오후장에 스탑 로스 할 경우 가능성도 있고요. 그래서 저는 이 자리에서는 숏 포지션이 훨씬 더 유리하다라고 보는데 그래도 또 올라갈 수도 있으니까 올라가면 뭐 손절을 하지 않을 거예요. 이 자리에서는. 그래서 현재 보유 중인 여섯 계약을 더 늘리지 않고 뭉개볼 생각입니다.
거기에 더해서 이번 주 통화 옵션 만기를 두고 엔화 콜옵션 행사가 육천팔백오십짜리를 십일월물로 또 추가 매수했어요. 그래서 현재 총 열다섯 개를 잡았는데요. 다음 주 월, 화수에서 모두 마흔 계약 잡아볼 계획이에요. 논팜에 대한 시장 반응이 달러 초강세로 나타날 경우 엔화가 또 눌릴 수도 있겠는데, 이번에 엔화가 눌리게 돼서 또 뭐 백오십 엔 온다 그러면 이번에야말로 비오제이가 시장 개입을 좀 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도 후-, 누가 이길지 모르죠. 그래서 여기서 엔화 선물 매수를 하지 않고 비선형적인 콜옵션 매수로 대응하려는 겁니다. 시장이 긴장을 하고 있는데 부디 리스크 관리를 잘 하셔서 좋은 성과 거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델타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